강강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럭키입니다.
샘이로.
제 닉네임을 바꿨습니다.
뭘 바꿔?
나 럭키야!
샘이야, 샘이.
안돼, 안돼, 럭키 시대는 끝나는 건가?
<laughs> 샘이야, 샘이. 자, 오늘 제가 노래 들려주세요.
이, 내 럭키 시대는 끝나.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스트레스 받을 때, 학교에서 야단 맞을 때, 그때도 샌드티비, 샌드티비 구독. 핵잼 꿀잼 영상. 열받을 때나 화날 때도 샌드티비 핵잼 영상 팡팡. 샌드티비 좋아요. 샌드티비 핵잼 영상 팡팡. 핵잼 핵잼 꿀잼. 샌드티비 핵잼 꿀잼 영상. 핵잼 꿀잼 영상. 샌드티비 꿀잼 영상.